Flex flex 하는데 그 flex가 뭐?
그냥 뭐 flex 요즘 그 래퍼들 사이에서 흔히 막 유행하는 얘긴데 그냥 뭐 남이 갖고 있지 않은 걸 내가 갖고 있다, 내가 뭐 자랑한다 뭐 이런 거.
예.
이거 7,500이거든요 귀걸이 이거. 예. Flex. 예.
나는 그럼 flex 못 하겠다. 아우.
왜요?
나 어떻게 해요 flex를? 아유.
택시 기사님도 언제든지 flex 할 수 있어요.
아, 저도 할 수 있어요?
아저씨 택시 왜 그냥 대한민국 택시 다 똑같이 생긴 거예요?
예.
예? 아저씨 오픈카 정도 타줘야지 그냥 flex인 거예요. 기다려봐요 아저씨.
아, 그렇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네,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잠깐만. 와,
예, flex. 이게 오픈카 flex예요.
창문을 닫게. 아저씨 오픈카면은 지붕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가요?
그런가요?
저 앞에 내려주세요.
예, 7,500원이요.
7,500원?
네.
아저씨 근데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유쾌했고.
오, 저도 정말 재밌었어요.
제 정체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정체가.
다이나믹 듀오 최자 아시죠?
오, 최자 알죠? 유명하신 분.
저는 최자 동생 쬐자입니다.
어, 왜 최자예요?
이거 돈 안 내고 쬐자!
자. 와, 돈 7,500원 또 못 받았네. 아, 나 진짜로 나.